행정복합타운을 둘러싸고 강원도와 춘천시의 갈등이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춘천시가 어제 사업계획의 부실을 지적하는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이번엔 강원도가 법적 권한을 넘어선 판단이라며 반격에 나섰습니다. 접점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박상용 기자입니다.
춘천시는 강원도 행정복합타운 사업의 문제점을 네 가지로 지적했습니다. 먼저 기반시설 부족입니다. 사업에 앞서 하수도 등 시설을 하는 데만 많은 시간과 수백억 원의 돈이 드는데 이 검토 자체가 부족했다는 겁니다. 재원 마련과 도심 공동화 대책도 부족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일, 이 차 보완 요청에도 불구 사업비 산출 오류와 방류관을 신촌천 상류에 계획한, 어, 계획한 위치 문제 등 기본적인 사항이 해결되지 않았다.
강원도가 즉각 반박에 나섰습니다. 기반시설을 위해서는 칠 년 정도 시간이 있고 예비비로 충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아파트 공급 규모도 지난해부터 협의했다고 말합니다. 원도심 공동화는 강원도와 춘천시, 강원개발공사가 함께 풀어야 할 문제라고 강조합니다.
행정복합타운이 안 되면 도청 이전이 불가하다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행정복합타운을 반려한 것은 도청 이전을 거부한 것이다.
재량권 남용이라는 비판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강원도는 재정 불안정을 이유로 사업을 반려한 것은 법적 검토 범위를 넘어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강원도는 춘천시에 협의체를 꾸려 사업을 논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기술적인 문제인 만큼 머리를 맞대고 풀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춘천시는 열한 가지 사유를 설명하며 강원도의 주장을 즉각 재반박했습니다. 양측의 갈등이 계속되면서 행정복합타운 사업의 차질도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용입니다.